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칠일 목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삼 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 때에 내 몸은 엘람 지방 수산성에 있었고 내가 환상을 보기는 을래 강변에서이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때로는 꿈자리가 뒤숭숭한 날도 우리에게 있는데 꿈속에 누군가에게 쫓기기도 하고 전쟁터 한가운데에 놓여 있기도 하며 위기에 놓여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 상황에 놓이기도 합니다. 그런 날의 아침은 생각까지 뒤숭숭해지기 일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꿈에 사로잡혀 일상에 지장을 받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이는 꿈속의 누군가가 아니라 말씀 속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꿈뿐만 아니라 우리를 둘러싼 현실이 쫓기리만큼 다급하고 여기저기 전쟁과 다툼의 소식은 멈춤이 없으며 눈앞에 먹구름처럼 다가오는 위기가 있어도 우리는 사람도 현상도 아닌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우리 각자의 인생뿐만 아니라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말씀에 주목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입니다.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두 번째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벨사살 왕 제삼 년에 다니엘이 본 그 환상은 무엇일까요? 단순한 개인의 인생을 넘어 급격하게 변화할 세상 역사의 흐름이 바로 그것입니다. 어떤 제국이 일어나고 그 제국이 어떤 다른 제국에 의해 쓰러지는지, 제국들의 흥망성사와 그 와중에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어떻게 그 택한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는지, 그 주권적인 역사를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상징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슨 까닭일까요?
세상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열심 안에 우리 개인의 인생 역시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개인의 삶은 그저 되는 대로 강물 흐르듯 그저 의미 없이 흐르는 것이 아니라 인류 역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치밀하신 계획과 섭리 속에서 의미 있게 이어집니다. 그 절대적인 주도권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오늘 다니엘을 통해 그 위대하신 섭리의 단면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다니엘은 환상 중에 자신의 몸이 바사 제국 수도 중 하나였던 수산성에 있는 것을 깨닫는 동시에 을래 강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눈으로 보게 됩니다. 그의 눈에 두 뿔을 가진 숫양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이 숫양은 메대 바사 제국을 상징합니다. 그 뿔 중 하나가 다른 뿔보다 더 길었는데 그 긴 뿔은 메대보다 강한 힘을 가졌던 바사 제국을 의미합니다. 어떤 짐승도 그 권력을 당하지 못하리만큼 그 숫양은 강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다니엘 눈에 한 숫염소가 등장했습니다. 온 지면을 두루 다니기에 발이 땅에 닿지 않을 만큼 재빠른 발이 있었고 눈에 뜨이는 현저한 뿔 하나가 있는 숫염소였습니다. 이 숫염소는 분노한 힘, 곧 불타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단숨에 그 숫양을 엎드려뜨리고 짓밟았습니다. 이 숫염소는 헬라 제국을 의미하고 그 현저한 뿔은 알렉산더 왕을 상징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상황은 메데 바사 제국이 망하고 헬라 제국이 부흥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숫염소의 기세가 강해져 갈 때에 다니엘은 갑자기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 현저한, 즉 눈에 뜨이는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솟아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뿔 넷은 알렉산더가 죽자 네 명의 후계자들이 헬라 제국을 네 등분하여 나누어 다스렸던 그 역사를 의미합니다. 다니엘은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 그리고 영화로운 땅인 예루살렘을 향하여 심히 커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작은 뿔을 두고 많은 학자들은 안티오쿠스 사 세인 에피파네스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는 국가 종교를 선포하여 제우스 신을 최고의 신으로 섬기기를 제국의 모든 백성들에게 강요했습니다. 그 제국 내에서 살아갔던 유대인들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여호와를 섬기며 율법을 따랐던 유대인들은 이제 헬라의 제우스 신을 섬겨야 할 위기 앞에 봉착하게 되었는데 그 위기를 다니엘이 환상으로 보게 된 것입니다.
이 작은 뿔은 점점 커져서 하늘 군대에 미치고 그 군대와 별들 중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짓밟으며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게 됩니다. 이 하늘 군대는 옛 중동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늘의 별들을 의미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만큼은 그 하늘 군대를 하나님께로부터 구별받은 자신들로 이해했습니다. 바로 그런 이해에서 군대의 주재, 곧 군대의 왕은 하나님을 의미했습니다. 그 작은 뿔은 교만하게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을 공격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어떻게 공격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성소를 헐어버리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그 작은 뿔은 진리를 땅에 던져버리고 그 땅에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또 행하는 대로 형통하고 흥왕하는 역사를 이루어 갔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앙에 심각한 타격을 입게 되었고 살아갈 길이 더욱 막막하게 되었습니다. 이 환상을 보던 그때에 다니엘은 거룩한 천사 둘이 서로 나누는 대화를 들었습니다. 그 대화 내용은 매일 드리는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된 일과 망하게 하는 죄악에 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된 일과 또 성소와 백성이 짓밟히게 된 일이 언제까지 지속될 것인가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자 그 천사 중 하나가 다니엘에게 그 기간을 대답해 주었습니다. 십사 절의 기록입니다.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이를 다시 말하자면 천백오십 일 동안 약 삼 년의 시간이 흘러서야 그때서야 하나님의 전이 회복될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 시간 동안 그 작은 불은 강렬하게 활동하다가 이제 죽게 될 것인데 그때가 바로 성소의 회복이 오는 때라라는 의미입니다. 이 같은 환상을 본 다니엘의 심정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우리가 종종 느끼는 뒤숭숭한 꿈자리 그 이상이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식은땀을 흘리고 온몸이 전율하며 순식간에 장면을 달리하는 역사의 흐름을 감당하지 못했을 다니엘의 그 모습을 우리는 그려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동시에 다니엘이 본 환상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다음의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 세상의 왕들을 세우시고 버리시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제 힘으로 왕이 되고 제 힘으로 권력자가 되는 듯 보이지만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그리 되지 못한다는 사실. 이 분명한 사실을 믿는 자만이 자신을 지도자로 세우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자신에게 주어진 지위에서 그 뜻을 펼쳐갈 수 있습니다. 이 세상 우리 앞에 세워진 위정자들이 이런 믿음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겸손히 감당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다니엘이 본 환상을 통하여 깨닫는 그 두 번째는 흘러가는 세상 역사에 수많은 왕들과 위정자들이 세워지겠지만 그들은 모두 때가 되면 죽고 왕위에서 내려올 연약한 인간들이고 그들과는 전혀 다른 절대 왕이 있다는 그 사실입니다. 그 절대 왕이 누구이실까요? 우리가 믿고 섬기는 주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십니다. 우리의 왕 예수께서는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면서도 동시에 그 백성인 우리 각자 하나하나의 인생을 섬세하게 살피십니다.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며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아니하시며 진리로 공의를 베푸시는 우리 주님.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까지 살피시는 주님의 섬세한 다스림이 그의 영이신 성령으로 우리 인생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 믿는 자들에게 왕으로 함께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리심은 곧 있을 예수님의 재림과 새하늘 새 땅에서의 영원한 삶에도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비록 다니엘은 환상을 통하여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의 한 단락을 보았으나 오늘 우리는 성령을 통하여 그 다스리심의 끝이 무엇인지 알고 그 혜택을 이미 누리고 있습니다. 비록 다니엘은 그 환상을 보고 마음에 놀라고 괴로워하였으나 오늘 우리는 그 환상의 끝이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 오히려 감사와 기쁨이 넘칩니다. 요동치는 세상 속에 살면서 또 복잡한 인생을 걸어가면서도 우리를 선한 길로 이끄시는 우리의 왕 예수님을 믿어 의지하고 감사하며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귀한 믿음이 오늘 우리의 삶을 슬픔에서 기쁨으로 이끌고 불안에서 평안으로 인도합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예수 믿는 이 믿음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인류의 역사와 더불어 개인의 삶까지 꼼꼼하게 챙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놀라우신 섭리와 사랑에 이 시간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믿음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셨으니 오로지 어떠한 상황 속에서라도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상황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 말씀 붙잡고 오늘도 성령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떻게 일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는 복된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서 치료하심을 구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오늘도 그 간구를 들어주시고 속히 응답하셔서 건강한 몸으로 주님을 섬기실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삶의 여러 가지 많은 문제를 주님 앞에 놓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 모든 간구를 들어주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오늘도 보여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귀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